네, 저희는 전 시간에 이제 나이지리아 그 지역에서 그 석유 기업들이, 석유 개발 기업들이 어떻게 석유를 채굴을 하고 그 지역의 환경 문제들을, 심각한 환경 문제들을 만들어냈는지를 국제 엠네스티 단체의 보고서를 통해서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통해서도 한번 찬찬히 읽어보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어떠한 구체적인 문제들이 있었는지를 하나하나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쉘이 만든 지옥, 나이지리아 오고니입니다. 자, 실제로 그 나이지리아의 오고니 지역은 아까 지도에서도 잠깐 보셨던 것처럼 1958년 50년대 후반서부터 그 석유 기업인 그 쉘이 나이지리아 국영 석유 기업과 컨소시엄을 맺어서 그 석유를 개발을 하고, 실제로는 1980년대에서 90년대 사이에는 전 세계 석유 그 채굴량의 약 30%를 이 지역에서 생산을 해냈을 정도로 석유 매장량이 풍부했고 그런 것들을 많이 채굴이 이루어졌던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시기에 아까 잠깐 보셨던 것처럼 매년 수백 건의 석유 유출 사고가 생겼고, 또 그러한 것들이 이렇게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또 이러한 일들은 그 현지에 살고 계시는 많은 분들에게 가장 큰 어려움들, 특히나 지역에서 살고 계시는 많은 원주민들, 선주민들에게는 가장 큰 환경의 문제를 만들어냈고, 그러한 환경의 문제들이 국영기업인 나이지리아의 석유 국영기업과 외국의 글로벌 기업인 쉘이 함께 이렇게 했다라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이 지역에는 약 나이지리아의 오고니족이라고 그래서 약 50만 명의 이 지역에서 오고니족이라는 원주민들이 살고 계셨는데, 이분들은 이런 노래를 불렀다라고 그래요. 오고니족의 구전 가요를 보면 쉘의 불꽃은 지옥의 불꽃, 석유를 탐사를 하려면 시추하는 과정 중에서 이제 그 불을 이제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꽃을 지옥의 불꽃, 그 불빛 아래서 몸을 녹이네. 모두 말라 죽고 우리에게 남은 건 없네. 저주받은 무관심, 네, 저주받은 쉘, 헬이라고 표현을 쉘을 헬이라고 표현을 했다라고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구전 가요로도 불리어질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어떤 원주민들의 큰 피해를 줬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쉘을 헬이라고 부를 정도로 아주 심각한 환경오염을 줬고, 이 지역의 오고니족 50만 명 있는 오고니족들의 삶의 터전을 그 전에는 아까 전 사진에서도 잠깐 보여드린 것처럼 물고기를 어로 생활을 통해서 생활을 해왔던 많은 분들에게 그런 생활을 할 수 없도록, 또 석유로 강물이 오염이 되면서 현재 잡을 수 있는 물고기도 줄어들고 또 미래 세대에 잡을 수 있는 어떤 물고기도 줄어드는 어떤 심각한 환경오염의 문제들을 만들어냈다라는 게 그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 환경의 문제들을 가만히 두고 보지는 않았었죠. 그래서 많은 그 지역에 뜻이 있는 또 선지자들이 이런 활동들을 하게 돼 지역 주민의 저항운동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폭력 저항운동가인 켄 사로 위아라는 분이 계셨고, 이분이 오고니족으로서 그 석유 개발과 그러한 문제점들을 비폭력 저항운동을 통해서 많은 어떤 저항운동을 시행을 해왔고, 또 이러한 그 문제점들을 지역사회와 또 국가, 그 다음에 석유 개발 기업에 알리는 역할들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역할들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분을 정부에서 추방하고 검거하고 또 군대를 이용한 그 지역 주민들의 그 저항운동들을 강경하게 진압을 했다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그 나이지리아의 어떤 그런 그 원주민에 대한 어떤 강력한 저항이나 진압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쉘이라는 석유 기업이 어떤 여러 가지 금전적인 부분이라든가 다른 여러 가지 도움을 정부를 지원을 해서 이러한 자기네가 석유를 개발하는데 그 원만하게 일하지 못하도록 저항하고 하는 그런 저항 운동들에 대해서 그 기업을, 국가를 지원함으로써 그러한 일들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우호적인 어떤 분위기를 만드는데 쉘이 정부를 지원을 했다 하는 것들을 나중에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더 큰 문제로 다가오게 됐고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통해서 국제사회에서 비판과 분노에 직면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그 켄 사로 위아를 죽음에 이르게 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국제사회 비판과 분노를 맞닥뜨리게 했고, 또 우리나라 환경운동연합에서도 1900년 말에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또 미국 시에라 클럽에서는 쉘이 생산하는 제품의 석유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을 전 세계적으로 전개하게 되었죠. 또 그린피스라든가 환경 NGO 단체인 그린피스라든가 또 휴먼 라이트 워치, 또 국내 국제 엠네스티 단체 등에서도 이러한 그 여러 가지 활동들에 동참하고 전 세계적인 어떤 여론들을 형성해서 이러한 아프리카나 이런 그 저개발 국가의 석유 개발을 하는 거는 좋지만 이러한 석유 개발 활동들이 바로 환경을 파괴하고 또 그 환경을 파괴하면서 먼저 살고 계신 원주민들에 대한 피해들을 많이 만들어내서 실제로는 인권들을 그 지역에 살고 계신 많은 원주민들의 인권이라든가 생존권을 위협하는 어떤 그런 활동들로 이어졌다는 것들을 알려줄 수 있도록 국제적인 어떤 홍보 활동과 성명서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표를 해서 국제적인 여론들을 만들어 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또 하나 두 번째 보도 지역에 쏟아진 기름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쉘에서 만든 노후 송유관이 관리 소홀로 인해서 부식되어서 엄청난 양의 원유가 그 보도 지역에 그냥 쏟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쉘은 자기네 관리 부족이 아니라 뭐 어떤 사고라든가 아니면 그 원주민들의 어떤 관리 소홀이라든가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렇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책임 회피를 하고 또 피해 배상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도 고의로 지연을 하는 등 적극적인 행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더 큰 문제로 다가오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실제적으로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국제적인 저항운동에도 직면하게 되었고 환경의 오염 문제, 이렇게 심각한 환경 오염 문제들을 만들어낸 게 바로 석유 개발 기업들이었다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기업이 쉘이었다라는 거고요. 또 이러한 문제들을 만들어냄으로 됨으로써 국제적인 불매운동 또 국제적인 소송으로 확산된 어떤 계기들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또 비정부 국제기구들이 석유 개발 기업에 대한 압박들을 계속 가하게 됐고 유엔이나 UNDP, 유엔 개발 계획이나 이런 곳에 가서 이러한 성명들을 많이 발표를 하고 국제 기업들에도 아니면 다국적 그 기업들에 대한 어떤 이런 문제들을 계속적으로 발표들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이러한 결과로 쉘이 지속가능 보고서라고 해서 지역사회의 공생을 하기 위한 어떤 약속을 담은 어떤 보고서들을 만들어내는 계기를 이끌어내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185페이지를 잠깐 보도록 할까요? 거기 보시면 쉘의 지속가능 보고서에 대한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지리아 국영기업, 나이지리아와 나이지리아 정부와 국제석유 개발 기업인 쉘이 MOU를 체결을 하게 되고요. 그 내용들을 좀 보면 여러분 교재 185페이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에 함께 살기 위한 고민을 시작하다. 중간에 한번 보시면 2011년 쉘은 지속가능 보고서에 지역사회와 공생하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담았습니다. 우리는 지역사회의 일자리를 만들고 지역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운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익을 지역사회와 나누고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아래와 같이 많은 정책들을, 몇 가지 정책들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성과들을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아까 말씀드린 전 페이지에서 말씀드린 어떤 지역사회 어떤 문제들, 이런 것들을 비정부 기구나 아니면 비정부 국제기구들이 국제사회에서 지속적으로 알려지고 이런 문제를 개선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또 많은 그런 뜻에 동참하시는 많은 국민들이나 선진국의 시민들이 불매운동을 통해서 또 그런 어떤 것들을 힘을 모아주었기 때문에 결국엔 쉘이 이러한 것들의 기업이 계속 성장하기 위해서 소비자에게 좋은 이미지를 남겨야 되고, 또 이런 좋은 이미지를 가지려고 그러면 우리가 하고 있는 석유 개발에 있어서 그 기업의 이익을 지역사회 주민들과 나누고 환경을 계속 보존해 나가기 위한 노력들도 해야 되고, 또 이러한 역할들이 바로 기업과 그 지역 아프리카의 나이지리아라는 국가와 함께 지역사회 주민들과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들을 압박하게 되고, 그런 결과로 이런 지속가능 보고서를 만들어내게 되는 어떤 좋은 성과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이러한 기업들이 어떤 자원을 개발하는 방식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삶을, 인간의 삶을 존중하는 방식의 자원 개발의 방식으로 좀 바뀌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국제노동기구 ILO에서는 권고를 내렸죠. 선주민의 재산과 문화, 그리고 그 지역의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들을 선행을 하고 자원을 개발하는 것들을 해야 된다. 또 자원을 개발을 할 때는 지역사회 주민들과의 자원 개발을 통해서 얻은 이익을 공유하고, 또 그러한 그 이익들을 골고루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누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선주민의 관리에 대한 유엔에서도 선언을 찾아내게 되죠. 선주민의 삶에, 그러니까 먼저 자원 개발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 지역에 살고 오래 대를 이어서 살고 계셨던 원주민들을 선주민이라고 하는데요. 그 선주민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개발을 할 경우에는 선주민의 제도와 문화 그리고 전통을 유지하고 선주민의 필요에 따라 개발을 하도록 권고하는 유엔 관리 선언들을 발표를 하게 됩니다. 사람과 삶을 존중하는 방식의 자원개발. 그래서 경제활동의 자원 개발을 하는 기업들의 책임은 뭐냐? 국제규범을 준수해야 된다. 그래서 이전에처럼 1950년대 아니면 80년대처럼 쉘이 그랬던 것처럼, 아니면 쉘뿐만 아니라 많은 다국적 기업들이 아프리카나 동남아나 뭐 여러 뭐 심지어 우리나라에 와서도 지난 그 사례에서도 좀 나이키의 사례에서도 보았습니다만, 그러한 노동력을 착취해가는 또는 자원을 개발을 하는 어떤 그런 과정에 있어서는 그러한 기업들이 반드시 국제규범을 준수해야 된다 하는 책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피해를 입게 되면 지역사회의 피해를 복원해 줘야 하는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고, 또 선주민의 권리 회복을 위한 절차와 방법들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러한 절차에 따라서 선주민들의 삶을 원래대로 회복해 줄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규정들을, 방법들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지켜야 되는 게 이제 사회적인 책임으로 다가와 있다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또 쉘의 사회적 책임은 아까 보셨던 것처럼 기름 유출을 했던 지역들을 반드시 정화시켜야 되는 거죠. 여기 국제규범이나 유엔 선언이나 ILO에서 국제노동기구에서 권고를 했던 것처럼 원주민의 삶을 원래대로 회복시켜 줄 수 있도록 노력들이 쉘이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거죠. 또 개발해서 만들었던 그 엄청난 이익들을 지역사회에 조금이라도 환원을 해서 지역사회 개발을 위하고, 아니면 지역사회 원주민들의 교육이나 지역사회 환경을 개선한다라거나 아니면 지역사회 환경을 복원하기 위한 노력들을 적극적으로 기울여야 될 책임이 있다, 사회적인 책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쉘이 나이지리아에서 헬이 쉘이 아니라 이제 정말 자기네가 이야기하고 있는 자기네 회사 로고처럼 조개 껍데기처럼 자원을 개발을 해서 널리 퍼뜨릴 수 있는 그런 정상적인 기업으로 변화된 모습들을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그 자원 개발들을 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자원 개발을 사례를 하고 있고, 특히나 뭐 이거는 뭐 이전에도 그렇게 했던 겁니다만, 그 이명박 정부 때도 우리나라에서 여러 가지 자원 개발을 통해서 자원 개발 외교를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가스 매장량에 가서 광구를 산다라거나 자원 개발을 하는 어떤 일들에 많이 참여를 했었죠. 그래서 한국석유공사가 주도하는 한국 컨소시엄은 2006년에 나이지리아에서 탐사 광구를 해서 생산물 분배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고 합니다. 한국 컨소시엄이 어디냐? 한국석유공사, 한국전력, 대우조선해양으로 구성되어서 나이지리아에 유전 탐사하는 어떤 그런 부분들에 참여를 했다라고 합니다. 과연 우리나라 기업들은 우리가 공부했던 것처럼 그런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을 다 하고 일들을 하고 있을까요? 그러기를 희망합니다.
그렇게 되어야 선진국으로서의 올바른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겠죠. 아프리카에서는 이렇게나 많은 나라에서 석유를 원유 매장량에 있어서 이런 것들의 개발 사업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중동, 우리나라 그 안타까운 역사입니다만 월남전 이후에 우리나라 6.25 그 종전 이후에 국가 새마을 운동을 통해서 또 그러한 어떤 잘살기 운동을 하면서 중동에 많은 석유 개발을 한다거나 아니면 하수도 개발을 한다거나 해서 그런 개발을 하기 위한 일들에 많은 인력들이 파견이 되어서 그렇게 그때 벌어들인 많은 돈으로 지금의 어떤 발전을 이루기 위한 초석으로 사용을 했던 기억들을, 안타까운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자원 개발을 하는 어떤 많은 기업들이 우리에서 참여를 했던 기업들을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예로 쉘의 어떤 좀 문제가 됐던 것들을 저희 그런 사례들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그러한 기업들이 어떤 역할, 어떤 사회적인 책임을 다해야 되는지, 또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자원 개발을 하기 위해서 외국에 많이 나가는 경우들이 더 생길 수 있고, 발전소도 지으러 다니고, 그 다음에 어떤 석유화학 어떤 공장 플랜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런 일들을 하러 많이 나가게 되는데, 그럴 때 우리나라 기업들은 사회적인 책임을 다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저희 같이 이런 공부를 통해서 이런 생각들을 가지신 많은 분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기업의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는 어떤 훌륭한 기업으로 자리매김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채굴 산업의 투명성 조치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189페이지를 보면 이러한 쉘의 사례를 통해서 뭐 국제 유엔에서의 어떤 유엔 산하 기구들 아니면 참여 국가들의 어떤 문제들, 그 다음에 비정부 기구나 사회적인 어떤 그 비영리 단체들에서의 어떤 그 불매운동, 이러한 결과 사회적인 활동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보시는 여러분 189페이지에 보시는 채굴산업 투명성 조치에 대해서 이러한 선언들을 만들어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원을 개발을 하기 위한 기업들이 어떤 이러한 어떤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도록 어떤 선언도 만들어져 있고, ILO의 권고도 있고, 유엔에서의 선언도 있고, 이러한 것들을 준수를 해서 자원 개발을 하도록 이러한 어떤 국제적인 어떤 조치들을, 협약들을, 약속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실제로는 이전에 쉘 같은 어떤 기업의 어떤 문제점들, 또 그런 아프리카에서의 그런 어떤 많은 아픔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들을 지금은 만들어져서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잘 이러한 사례들로 같이 공부를 해보는 기회로 삼았고요.
다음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 9주차 그 쉘에 대한 아프리카에서의 석유 개발을 통한 어떤 그 기업들의 어떤 문제점들, 또 그러한 개선하기 위한 사례들, 개선의 어떤 방향들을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어떤 사례를 가지고 즐겁게 여러분들과 만나기를 만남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